안녕하세요, 접니다. 오늘 마크 깰 거예요. 마크를 깰 거긴 한데, 이게 마크죠? 예, 마크긴 한데, 뭐 어쩌라고. 자, 깰게요, 일단은. 또 드림의 수제자예요. 야, 이거 왜 이렇게 <laughs> 돼지인가요, 저거? 때려봐. 어이구. 어이, 뭐야, 이거. 어이, 뭐야, 이거. 돼지 한번 교부시켜볼까요? 네. 당근을 이렇게 주면 되는 것이 아닌가? 왜 이래 생겼어, 이 새끼들. 아, 뭐야. 아, 뭔데? 이거 어디야? 어? 갑자기? 에? 뭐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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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뭐야. 나 나무 캐러 왔는데. 나무 있네요. Hey, my friend. 어? 보면 많았는데, 먹어. 이거 나무겠죠, 이거? 이렇게 해볼게요. 깨지는 것도 구현해놨어요. <laughs> 집 사라졌어요. 또 이러고 나서 또 뒤에 돌아오면 와! 이 AI 마크에도 진짜 정품 마크처럼 깰 수 있을 거예요, 아마. 엔더도 있고 네더도 있을 거야. 그래서 저희는 지금 엔더를 가보려 하는데 여기는 하늘이 아니냐? 일단 내려와야 될 것 같은데 좀 어딘데? 이게 보고 아래로 보고 나서 또 뒤로 돌면은 네, 내려왔죠. 그래. 님들, 저 좋은 생각이 났다. 바로 네더를 가보는 거야. 울타리 건축을 한번 해볼게요. 이거 땅을 파, 어이? 어이? 어? 울타리 어디가? 에이, 뭐야 이거? 산딸기 그거 아닌가요? 뭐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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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왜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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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래? 예? 찾았습니다. 저 가서 농장을 찾아야 돼요. 불이 나네요. 뭐지? 불이 왜 나지?
아, 여기 농장이 있죠. 여기로 띄워주시면 돼. 응? 여기 농장이었는데 분명히. 아, 네, 참. 뭐야 여긴. 그래서 건축을 한번 해봅시다. 걔네들 존나 오래 걸려요. 뭐 들어오지도 않았어. 와, 씨, 게임 존나. 자, 님들 일단은 왜 자꾸 만리장성이 생기지? 집 탐험? 야, 저 울타리를 뚫었어요. 된다. 아니, 뭐야 이거. 네. 들어왔던 입구가 사라졌는데요. 어이구, 씨. 되나? 작동이 되나요? 된다. 상자가 됐네요. <laughs> 상자가 됐네요. 내 마우스패드 처음부터 끝까지 했어. 내 고감도를 쓰고 있어. 뭐야 이게. 뜨고 지랄이야. 전 제가 하려던 말이 뭐냐면은, 아, 왜 이렇게 무섭지? 나만 그래요 이거. 문 열어. 아니, 문을 열라고. 열렸어. 아, 씨발, 이게 끝낼게요 그냥.